안녕하십니까. 포천시 삼각산 백서농장의 김창호입니다. 이 앞에 보이는 것이 광릉숲 머위입니다. 머위 효능 검색해 보아 주십시오. 그리고 이 앞에 보이는 것이 광릉숲 돼지감자입니다. 자색 돼지감자입니다. 자색 돼지감자 검색해 보아 주십시오. 이 광릉숲 감은 누가 따갔네요. 요즘 여러가지 경제도 어렵고 그 경제가 어려운 것만큼 국민들 건강도 나빠지고 있습니다. 국민들 건강이 나빠지니 국민건강보험 재정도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 총체적인 문제죠. 그 반전을 드리는 것을 광릉숲 머위로 한번 풀어보면 어떨까요? 광릉숲 감나무입니다. 그리고 또 자색 돼지감자로 해보면 어떨까요? 암 발생률을 낮춘다면 개인에게도 항암 능력이 키워진다면 개인에게 좋겠죠. 그럼 비용을 줄이면서 건강 관련된 지금 소득은 늘지 않는데 실질적인 소득을 늘리는 방법은 건강을 증진시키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자색 돼지감자, 돼지감자 잎 효능 검색해 보십시오. 그래서 당뇨라든가 혈압이라든가 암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예방, 면역력 증강을 돼지감자 잎이나 광릉숲 감잎이나 광릉숲 머위로 한번 지켜가면 어떨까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의 경쟁력 확보도 비교 우위 확보도 광릉숲 머위, 광릉숲 돼지감자, 그리고 또 천연에서 자연적으로 자연농법으로 재배한 아주 좋은 거예요. 그런 걸로 자신의 역-, 역량을 키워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